이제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천천히 또박또박 함께 읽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이 말씀은 사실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온에 둔 보배로운 모퉁이 돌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당시에 이방인과 유대인의 문화 차이, 관습 차이, 종교의 모든 차이를 뛰어넘어서 이방인과 유대인, 남자와 여자, 주인과 종 모두를 예수의 하늘의 큰 사랑품에 묻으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뜻하는 단어가 바로 모퉁이 돌입니다. 여러분, cornerstone이라고 얘기하죠. 건물과 건물의 벽에 맞닿는 부분에 연결해주는 그 돌을 cornerstone, 모퉁이 돌이라 하는데, 이 모퉁이 돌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가장 강력한 별명이세요. 남자와 여자도, 여당과 야당도, 그죠? 모든 싸우는 사람들도 하나로 만들 수 있는 통일되게 하시는 사랑의 구주를 뜻하는 단어니까 이 모퉁이 돌이라는 단어를 잘 붙잡으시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에 쫓기는 비둘기는 계속해서 위협을 느낍니다. 만약 비둘기가 피할 바위 틈을 발견한다면 그 비둘기는 서둘러서 그 바위 틈으로 도망칠 것입니다. 여러분, 쫓기는 비둘기를 생각해 보세요. 비둘기는 피난처에 잘 숨기만 하면 그 사나운 새 매의 위협으로부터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비둘기가 그 바위 틈에 숨지 않는다면 자기 원수, 즉 이 매에게 사로잡힐 가능성이 너무나 커집니다. 또한 바위 틈에 이 비둘기가 있다고 해도 바위 틈에 곁에만 이렇게 머물러 있고 바위 틈 깊은 곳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숨지 않는다면 바위 틈은 이 비둘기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비둘기는 몸 전체를 바위 틈에 꼭꼭 잘 숨겨야 삽니다. 성도 여러분, 이 비둘기가 수천 마리의 다른 새들을 통해서 그 바위 틈이 안전하다는 것을 미리 알았다면 어땠을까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3주에 걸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지만 안다는 사실만으로는 매에게 쫓기는 한 마리 새를 구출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쫓기는 새는 이 바위 틈이라는 피난처에 몸을 실제로 꽁꽁 숨겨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매에게 목숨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믿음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라는 피난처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피난처 대신 바위 틈 대신 예수님 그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에게 시몬인데, 본래 이름은 시몬인데 베드로라는 이름, 바위라는 이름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리스도라는 피난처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또한 그분의 못 박힌 손과 발 그리고 옆구리에 찔린 그 창자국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가 494장 만세반석 열리니, 이 찬송이 바로 이것을 말합니다. 만세반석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고요. 이 안에 들어가겠다는 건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나를 대신해서 물과 피를 흘리실 때 난 그 창자국과 그 옆구리의 자국을 의지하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494장 전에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했던 분이 늘 얘기하셨어요. 정말 은혜였습니다. 목사님, 이번 주에 불렀던 찬양 하나 가지고 병실에서 다른 분들하고 같이 찬송하면서 일주일 내내 부흥회 했습니다. 꼭 그렇게 여러분한테 하시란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불렀던 찬양했던 찬송가 494장의 가사를 기억하시면서 한 주간 예수님의 그 상처난 손 그리고 그 못 박힌 손과 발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위 틈에 숨은 비둘기는 보이지 않죠? 오직 바위만이 보일 뿐입니다. 여러분, 매가 쫓아오고 사냥꾼이 쫓아올 때 그 바위 틈에 매가, 이 비둘기가 숨어 있기 때문에 사냥꾼이나 매는 절대로 그 비둘기를 발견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죄값을 치러야 할 영혼이 마치 이 비둘기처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상처난 옆구리에 믿음으로 숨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 완전히 숨을 때 공의에 보복하려는 그 눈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납니다. 사망이 쏘죠? 예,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는 사망 쏘죠. 우리 죄를 보고 계속해서 공의가 뒤쫓아와서 우리를 협박하고 위협하고, 그죠? 오직 예수님 안에 숨을 때 이 공의의 보복을 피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피난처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매일같이 미루다가 자신들의 죄 가운데서 결국 죽고 맙니다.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요한복음 8장 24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번 나눴던 말씀입니다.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우리 주님께서 이 바위인 것을, 이 바위 틈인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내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나를 향해서 만세반석이 열렸으니 내가 들어갑니다. 이것은 믿음이 전제가 되는 거죠. 주님이 구세주십니다. 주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이 피할 바이십니다. 라고 믿고 행동하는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요한복음 8장 24절을 읽는 사람들 가운데 이 말씀과 같이 멸망당할 불쌍한 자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로 가슴이 떨립니다. 주님께서 위대하신 은혜로 이런 일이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일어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에 이르는 방식을 설명하는 아주 독특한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형에 처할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성역으로 여겨지던 옛날에는 죄수가 교회에 숨으면 죽음을 면할 수가 있었습니다. 영화에도 자주 나오죠. 또 우리 1980년대에 학생운동하던 학생들이 이런 이유로 명동성당이나 향린교회 같은 교회 안으로 숨어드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여러분, 칼을 들고 죽이려고 쫓아오는 군인들을 뒤로하고 범죄자가 교회를 향해서 막 달려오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군인들은 그를 따라서 교회 문 앞까지 들이닥칩니다. 죄수가 황급히 계단을 올라와 교회 안에 들어서려는 순간 군인들이 그를 붙잡고는 그 자리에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교회의 목사가 나타나서 십자가를 들고서 이렇게 외칩니다. 물러서십시오. 물러서십시오. 하나님의 집에서 피를 흘리지 마십시오. 피로 물들이지 마십시오. 뒤로 물러나십시오. 죄인을 붙잡으려고 했던 군인들은 당장 복종해서 뒤로 물러섭니다. 그 사이에 도망하는 자는 목사의 가운 뒤에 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피할 바위 되시는 예수님을 믿고 그분께 우리가 피해야 합니다. 죄값을 치러야 할 죄인이 곧바로 예수님께 다른 방질 쳐가야 합니다. 공의가 죄인의 뒤를 쫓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못자국 난 손을 높이 들어 올리시면서 공의를 향해서 외치십니다. 물러서라. 내가 이 죄인을 받아들이겠노라. 내 성막의 비밀한 장소 안에 내가 그를 숨기겠노라. 결코 그가 멸망하지 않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노라. 왜냐하면 그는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신뢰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까 처음에 말씀 전할 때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그 비둘기처럼 바위 틈을 발견했으면 그 믿는 믿음으로 저 바위 틈에 내가 숨으면 살리라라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 권면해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 나가십시오. 혹시라도 나는 너무 약해서 그럴 수 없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믿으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약하던 또 악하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 믿음이 그분을 더욱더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너무나도 지독히 못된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이 있으십니까? 그만큼 약하고 악한 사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한다면 그것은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벼운 병이 걸린 사람이 의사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시다. 선생님만이 저를 치료해 주실 수 있으세요. 선생님께서 저를 치료해 주실 것이라고 확실히 믿어요. 그러나 여러분, 아마도 이 말은 그 의사 선생님께 그렇게 큰 칭찬이 되지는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벼운 질병은 이 의사 선생님 말고 다른 선생님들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련해서 세상을 오래 살다 보면 경험이라는 것이 생기잖아요. 지혜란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꼭 붙들고 나가서 도와달라고 하지 않아도 내 힘으로 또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꽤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구원의 일만큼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더 넓혀서 지경을 넓히면 그 구원과 관련된 모든 사람의 생사화복의 일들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고 우리가 신뢰하는 방백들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매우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은 자기가 의지하는 의사 선생님께 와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 병원에 들어와서 관찰해요. 여러 선생님들을 봐요. 그리고 그 중에 내가 제일 신뢰할 만한 분을 찾아가서 비밀이 말합니다. 선생님, 저는 선생님보다 더 훌륭한 의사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선생님의 조언 외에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겠습니다. 선생님께 저를 맡겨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 말을 들은 의사 선생님은 그것이 가장 큰 영광, 명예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이 매우 위급한 사람도 맡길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그 의사 선생님께 전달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돌부처 같은 의사라 할지라도 자기를 이렇게 믿는 환자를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께도 매달리십시오. 예수님을 붙드십시오. 그분께 여러분의 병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나머지 생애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 여러분의 영혼을 맡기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몸과 영혼이 분리되어서 먼저 영혼은 즉시로 어디로 갑니까? 예, 믿는 자는 낙원으로 갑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을 예수님께 먼저 맡겨드려야 돼요. 영혼이 잘 돼야 나머지 것들도 잘 돼요. 여러분, 영혼이 평안해야 여러분들의 생활이 평안해요. 영혼을 먼저 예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단호하게 그리고 의심 없이 맡기십시오. 여기에 필요한 건 매주 우리가 한번 만나서 듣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느린 것 같지만 단호하게 확실하게 그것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 때 여러분 붙잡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이 행복한 이 붙잡음, 의심 없이 붙잡는 그 믿음을 우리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께서 얼마나 바라시는지 모릅니다. 다른 모든 소망을 과감하게 포기하십시오. 제가 이 예배 끝나고 나면 또 몇 분을 찾아뵐 텐데요. 찾아뵐 때마다 마음이 너무 기쁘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좀 연소하잖아요. 이제 겨우 50대지만 여러분의 자녀벌밖에 되지 않지만 늘 부탁드리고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목사기 때문에 맺고 끊고는 너무 분명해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춤도 춰드릴 수 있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지만 그것으로는 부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와서 여러분을 위로해드려도 그것이 다일 수는 없어요. 여러분, 반드시 아버지와 아들과 이 성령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부터 다른 모든 소망을 과감하게 포기하십시오. 저는 재수학원에서 수험생들을 지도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아무런 소망도 없이 재수학원에 들어올 때 심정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희망이라고는 전혀 없어요. 요즘은 재수를 누가 합니까? 요즘에는 아쉬운 친구들이 해요. 나도 서울대 연대 갈 수 있는데 문제 몇 개 더 틀렸으니까 하고 7월, 8월 여름방학 맞이해서 반수라 하죠. 3개월 정도 공부해서 자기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보다 조금 더 나은 학교 들어오기 위해서 인생 투자하기 위해서 들어와요. 그러나 보통 과거의 재수생들은 실패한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실패한 자들은 오직 그 선생님만 믿어요. 오직 그 학원의 가르침만 믿어요. 학교에서 3년 동안 공부했지만 수시 준비하느라고 수능은 제대로 공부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끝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어렵지 않습니다. 다른 모든 소망들, 입고 먹고 마시는 것들, 우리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면서 덩달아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먼저 아버지와 아버지의 나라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더하시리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 사람과 다릅니다. 먹고 입고 마시고 병 낫는 것, 그것이 먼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먼저 간구하는 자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이 더 이상 하나님 제 애타는 마음을 아시죠 하고 개인적인 소원만 들고 나가서 붙드는 게 아니에요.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고 아버지의 나라가 여기 임하게 되시고 그 나라가 임해서 통치받는 나로 하여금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라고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세 가지 간구를 먼저 할 줄 아는 그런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다른 모든 소망은 과감하게 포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전부를 예수님께 거십시오. 먼저 영혼도, 병의 문제도, 가족의 문제도, 노년의 마지막 인생에서 느끼는 모든 외로움과 고독함과 두려움의 문제도 다 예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그분께 거십시오. 한 20년 전에 이병헌, 송혜교가 나왔던 드라마가 있는데 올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죠. 젊은이들이 열광했어요. 사랑의 모든 걸 걸어서 열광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에 모든 걸 걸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못났다고 생각할수록, 내겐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수록, 내가 의지할 바가 없다고 생각할수록, 그럴수록 더욱더 예수님만 의지하셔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같은 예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무엇이라 부르죠? 형제와 자매, 하나님 나라의 식탁에 앉은 가족이라 부릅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회라 합니다. 교회가 모여서 세력을 자랑하면서 세상 일에 간섭하는 것을 1순위로 두시면 안 돼요. 여러분, 대형교회들이 크게 실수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 사람도 많고 돈도 많고 재능도 많으니까 행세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도무지 알지 못하다고 하실 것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영혼을 맡겨드리고 나의 나약하고 연약한 죄성도 그분께 맡겨드리십시오. 그리고 내 자랑도 그분께 맡겨드리십시오. 가슴 아프겠지만 우리의 자랑이 꺾여지는 날 우리는 한 번의 무너짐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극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큰 문제가 생겨요. 어르신들에게 큰 문제가 생길 땐 그 자존심이 무너지실 때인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존심은 오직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고 이 땅의 왕이시고 사랑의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서 다른 것으로 바뀔 것입니다. 자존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충분히 구원해 주실 수 있으십니다. 이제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보십시오. 여러분 자신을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께 맡겨드리고 던져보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이 오직 믿음만으로 그분을 향하게끔 하십시오. 그분을 믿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그 확신은 절대로 저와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2장 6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그를 믿는 자, 시온에 둔 그 모퉁이 돌, 그 보석을 믿는 자마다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끔 하시겠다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서부터 신약 성경에 이르기까지 약속하셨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이 말씀을 신뢰합니다. 내가 무슨 공로와 업적을 이루는 일보다 이제 우리는 그렇게 할 수도 없잖아요. 우리가 아프기 때문에 우리 영혼도 아프고 우리 육신도 아프고 뜻대로 모든 일이 풀리지 않는다는 걸 알 만큼 알기 때문에 주님이 대신 이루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루시는 것을 내가 믿고 그 안에 연합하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결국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의 야망과 여러분들의 지혜와 여러분의 옛사람의 성품을 의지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옆에 있는 형제들, 자매들이 엇나가려고 할 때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항상 이 말씀을 나누며 함께 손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로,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 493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그 찬송처럼 그렇게 함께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높고도 귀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과 조명하심과 충만하여 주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오직 믿을 바위 되시고 우리를 숨겨주시는 바위 틈 되시는 예수님 안에 꼭꼭 숨으며 그 안에 모든 소망과 그 안에 모든 사랑으로 의지할 것을 다짐하고 돌아가기로 각오하는 우리 모든 환우들과 모든 봉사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